불법 사채 해결 가장 빨리 의뢰하는 방법. 불법 사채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불법사금융피해구제센터에 의뢰를 해주시는데요. 많은 분들이 불법 사채의 피해 상황에서 급박함 때문에 우왕좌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법 사채 피해를 의뢰하기 위한 상담의 가장 빠른 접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이버 검색창에 불법사금융피해구제센터라고 검색 후 홈페이지에 접속하고 상단의 오른쪽 피해 제보 접수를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제보하기를 클릭하여 종결받기를 원하는 불법사채의 피해 상황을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별표가 있는 작성란은 필수로 작성을 해주시고요. 특별 대상자와 무료구제 대상자에 해당이 된다면 체크해주시고 증빙자료를 첨부 파일에 첨부하거나 상담할 시에 보내주시면 확인하여 진행 시에 혜택 제공 또는 무료구제를 해드립니다. 작성을 완료하시고 접수하기를 클릭하시면 접수가 완료됩니다. 접수가 완료되면 근무 시간의 접수 내용을 확인하여 바로 담당자가 배정된 후 상담을 진행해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상담 접수를 신청하지 않으시고 센터로 연락하여 상담을 바로 진행하고 싶다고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피해자와 피해 상황의 정보가 필요한 형식에 맞게 확인이 되어야 그에 따라 신속하게 담당자를 배정하고 상담 안내와 피해 구제가 진행되오니 무작정 전화를 하시기 전 접수를 발빠르게 하시고 담당자의 연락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근무 시간은 평일 공구 시부터 열여덟 시까지이며 주말에만 휴무입니다. 근무 시간 외의 시간은 상담 접수를 하신 후 상환기일을 센터의 근무 시간 내로 최대한 밀어놓으시고 채무 종결을 함께 진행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많은 분들이 어떻게 기다리냐, 당장 내놓으라고 사채업자가 협박하고 있는데 라며 급박함을 호소하시는데요. 빨리 상담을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구와 어떻게 언제 구제를 진행하는지가 더욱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조언을 구하시는 상환기일을 미루는 방법에 대해 예를 들어 드리자면 불법 사채업자들에게 돈을 구하는 중입니다. 지금 다른 곳에서 추심이 돼서 돈이 쉽게 안 구해집니다. 라며 사정설명과 부탁을 해서 협의를 통해 상환일을 미루신 후 저희와 함께 진행하시면 됩니다. 피해자의 입장에서 피해 구제를 진행하고 담당자가 배정되는 즉시 구제가 진행되며 길게 보면 피해자의 사채를 빠르고 확실하게 종결시켜드리는 불법사금융 피해구제센터와 함께하세요. 피해자 또는 피해자의 지인이시라면 접수를 하시고 진행에 대한 안내를 받으신 후 모든 결정을 하면 되시니 망설이지 말고 접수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